페퍼저축은행의 스타팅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번 자리부터 아웃사이드 히터 고예림, 미들블로커 하혜진, 아포짓 박은서, 아웃사이드 히터 박정아, 미들블로커 임주은, 세터 박사랑, 리베로 한다혜 선수입니다. 고예림 리시브, 박정아의 공격 터치아웃입니다.
자, 박정아 선수 대각으로 길게 코스를 길게 봤거든요.
네. 자, 박정아의 득점이 오늘 초반에 나왔습니다. 3대1로 앞서가는 페퍼. 김다인 왼쪽에 서지혜 길게 아웃됐네요. 김다인의 서브. 오른쪽에서 페인트. 자, 이영주 팬케이크 수비 성공. 이혜리 뒤에서 잡아주는 한다혜. 퀵오프 박정아 멀리 블록아웃. 자,
자, 박정아 선수도 상대 블로킹을 보고 코트 바깥으로 쳐냈는데 그게 주요했어요.
네, 아주 효과적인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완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박정아가 받고 공격 준비. 스파이크. 대각에서 이영주의 디그. 나연수 빈 공간 노립니다. 앞에서 건드렸습니다. 반격 강하게 꽂아넣습니다. 박은서.
자, 박은서도 지금 들어가면서 직선을 노렸거든요.
네. 낮고 빠른 서브. 이동 공격 김희진 받아 올렸습니다. 왼쪽에서 고예림 직선 들어갑니다.
자, 어렵게 어렵게 지금 공격 성공을 시키는 페퍼인데, 지금 공격 성공률이 너무.
네. 한다혜 높게 연결. 오프. 뒤에서 강서우 디그. 중앙입니다. 김희진. 박사랑 왼쪽 선택. 박정아 뚫었습니다.
자, 나연수와 김희진을 블로킹을 두고 박정아 선수가 볼을 비껴 때리면서 공격 득점을 만들어 줬는데, 자, 이런 부분은 박정아 선수가 계속 써야 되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부담스러운 블로킹을 앞에 두고 있었는데요. 빠른 공격. 하지만 2호 블로킹 나왔습니다. 잘 따라갔던 고예림. 박정아의 반격 멀리 블로크아웃.
그렇죠.
박정아의 연속 득점.
자, 그래서 이제 박정아 선수도 상대 블로킹을 이용한 그런 부분이 이제 계속 통하다 보면은 그런 방향성에 대한 어떤 그 공격 패턴의 자신감이 계속 생기거든요.
네네.
위한 아주 지능적인 플레이예요.
백의 속공. 자, 잡혔습니다.
그렇죠.
김희진 네트 앞에서 넘어갔어요. 김다인 세팅 바로 나연수 득점.
아, 좋습니다.
아, 김다인 선수가 지체 없이 나현수 쪽으로 세팅을 잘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한비의 서브. 자, 이예림이 연결했습니다. 김희진 스파이크 뚫어냅니다.
자, 빙고 정확하게 봤네요.
네.
자, 더군다나 앞에 이제 박정아 선수가 있었잖아요.
박은서의 연결. 박정아. 네, 기회 빼면서 가볍게 득점.
자, 지금 박정아 선수도 그 전에 김희진의 공격을 지금 사이로 줬는데 지금은 오히려 반대로 김희진의 블로킹 오른손을 보고 자, 터치아웃을 확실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김희진 선수가 지금 화가 나는 거예요.
네. <laughs> 네. 많이 아쉬워하네요. 서로 너무 잘 알고 있는 두 선수죠. 리시브 오버됐습니다.
넘어왔어요.
페퍼의 기회입니다. 박수빈 왼쪽으로 박정아.
아하.
네, 뚫었습니다. 지금도 볼은 좀 좋지 않게 올라왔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찬스볼이 왔을 때, 자, 박수빈 세타가 조금 더 박정아 선수하고 호흡이 좀 맞아줘야 되는데 호흡은 좀 빗나갔지만 박정아 선수가 해결을 잘해줬죠.
네. 박정아의 공격. 자, 이영주 나이스 디그. 이예림이 올렸습니다. 김희진. 다시 반격 기회 만드는 페퍼. 박정아. 아웃인가요? 터치아웃입니다. 득점.
자, 잘 밀었어요.
네. 자, 박정아와 김희진이 뭐 계속 전위에서 만나고 있는데 서로가 또 서로를 이용하면서.